아! 아. 보급을 먹고 싶어. 보급은 80m야. 나와 보급의 거리 80m야. 보급을 먹고 싶어요. 아, 씨바고, 씨바, 씨바, 씨바고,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아는데. 씨바, 이거 아는데. 씨바, 이거 씨바 아는데, 이거. 씨바, 이거 아는데. 씨바, 이거 아는데. 조폭 뿌려봐, 뿌려봐, 빨리 조폭 뿌려봐. 뿌려봐, 조폭 빨리 뿌려봐. 뿌려봐, 빨리 조폭! 빨리! 빨리 바닥에 조폭 뿌려. 빨리 조폭 뿌려, 빨리 바닥에, 씨발, 날아 올라가지고 째버리게. 씨발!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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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이요! 아! 아! 야, 트리니티 맞고 안 죽어, 얘들아! 여기 뭐야, 씨발, 농사장이야, 뭐야? 따이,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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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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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씨발. 신념, 오! 나이스, 나이스, 여러분들. 대패 효과 나왔습니다. 환길장, 환길장. 나랑 씨발. 야, 나랑 씨발 탁구 뜰 새끼 있어? 나랑 탁구 뜰 새끼 있냐? 나랑 탁구 뜨자. 팔라 육강이야, 아까. 탁구 뜰래? 탁구 뜰래? 탁구 떠? 탁구 떠? 탁구 떠? 탁구 떠? 아, 씨발. 탁구 떠? 개발렸는데? 야, 탁구 개발렸는데요? 아, 야, 탁구 개발렸는데? 아, 뭐야? 야, 어떻게 된 거지, 이거? 아, 개볼한테 개볼이 있었구나. 탁구 질만했다. 개볼이 있었어, 개볼이. 아, 팔만큼 했어, 팔만큼 했어. 나 어디 갈 것 같아? 나 어디 갈 것 같아?
7, 6, 5, 4, 3, 2, 1.
야, 근데 데미지가 안 보여서 뭔지 몰라. 야, 데미지가 안 보여서 몰라. 어떡해? 야, 어떡해. 이거 데미지가 안 보여.
데미지가 안 보여.
이승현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데미지가 안 보여. 야, 형, 형님 잡아.
수호님 아직 안 끝났어요.
잡힐 것 같은데?
오랜만에 스펀지 밥 듣네요. 키키키으.
데미지가 안 보여. 아, 만원원 감사합니다. 이사장님 사랑해요. 항상 소리야. 안 보여, 데미지가. 1kill.
Headshot. Double kill.
Nice 2kill. 이사장님 만원원 너무 사랑해요.
Triple kill.
이사장님 만원원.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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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otion 백곰, emotion 백곰, emotion 백곰, emotion 백곰, emotion 백곰, 개꿀, 개꿀, 개꿀띠, 개꿀띠. 게이볼그에게만 허용된 마약이야, 얘들아. 게이볼그에게만 허용된 마약. 체력이 없네? 잠시만, 잠시만. 체력이 없다. 체력이 없다. 잠시만.
Double kill.
손절.
Triple kill.
실주! 저 있지. 아, 왔다. 쌌다, 진짜. 야, 어떻게 개보리 뒤편이. 아! 야, 이거 진짜 소생불가 쓰레기 조합인데? 방번아 빼자, 씨. 야, 방번아 빼, 방번아, 씨발, 그냥 쓰레기 조합. 1kill 각인데, 이거? 와, 왜 다 죽었냐, 갑자기, 얘들아? 아, 1kill nice 쌌다. 보급을 향했어. 지랄 죽겠어. 야, 미안, 야, 불 좀 주워라, 씨발. 아, 진짜 깜짝이야. 왜 갑자기 튀어나와야. 보급. 아, 시장, 시장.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아! 야, 아, 없어, 아무도 없어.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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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거, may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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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yday. 아! 아, 야, 총 왜 이래? 대패 하나. 아씨.
나이스. 뭐야? 씨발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개똥 꼬셔 성공. 이거 잡았어 잡았어 얘들아. 잡았어. 아까 잡았어 잡았어. 아, 똥꼬쇼 성공. 아, Hi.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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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배 아파. 배 아파. 숙주. 잡았어. 궁니를 야, 실화냐 이거? 야, 나 랩모할, 야, 나 이런 조합 나온 적 봤어 님들아? 아니 씨발 궁니를 나 여태까지. 아, 씨발. 파이어 나왔다. 집에 가 이씨. 집에 가 이씨. 야, 왜 이렇게 물밀듯이 죽어 얘들아. 안돼. 애들 좀 보내 집에. 야, 이거 날리는 게 좀 시원찮은데? 아 씨발! 어이 살았어 이걸. 야, 나 궁니를 씨 여태까지 나온 적이 없는데 랩모에서 씨발. 그러고 보니까 아. 궁니를 한번 더 나오면 나 확살 박는다 애들한테. 개빡치지 안 돼. 이제 랩모 끝났어. 야, 랩모 마지막 30초야. 궁니를 나와라 씨. 씨발 진짜 나왔어.
Double kill. Triple kill.
진짜 나왔어, 씨발, 궁니르. 아씨. 튀어, 튀어. 튀어.
Jack it up.